오늘 방문한 식당은 종로구 북촌에 위치한 스기모토입니다. 이 영상은 초보자를 위한 스시 오마카세의 모든 정보를 제공합니다. 오마카세의 뜻은 주방장에게 모든 메뉴를 맡긴다는 뜻으로 스시 오마카세는 셰프가 그날 가장 좋은 횟감으로 만든 스시 요리로 한 점씩 쥐어주는 코스를 뜻합니다. 스시 오마카세는 가격이 낮은 업장부터 시작해보기를 추천합니다. 그래야 비싼 코스의 차이를 느껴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런치와 디너가 있는데 처음에는 가격이 저렴한 런치를 즐기는 것이 좋습니다. 예약 전에 못 먹는 음식에 대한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새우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미리 알려주어야 코스에서 제외시켜서 메뉴를 알차게 즐길 수 있습니다. 사전에 주류 반입이 가능한지 물어봅니다. 와인의 경우 일반적으로 병당 일정 금액의 콜키지 비용을 지불해야 합니다. 레드와인은 보통 반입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레드와인은 업장의 원목 테이블이 변질될 우려가 있고 보통 사케와 화이트 와인이 스시와 페어링이 좋기 때문입니다. 화이트 와인은 오크향이 강한 와인보다는 산미가 좋은 와인이 스시의 느끼함을 잡아주고 맛을 상승시켜줍니다. 이날 마신 르플레브는 부드러운 산미와 시트러스 풍미로 스시를 먹은 후 입을 깔끔히 헹궈주어서 다음 스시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시보리는 식사 전 손을 닦는 물수건을 의미합니다. 츠마미는 메인 요리인 스시 전에 나오는 에피타이저입니다. 보통 비싼 업장의 경우 츠마미가 전체 코스의 절반 정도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메인 스시를 니기리라 부릅니다. 니기리는 스시를 손으로 쥐어서 만들다는 뜻입니다. 스시를 잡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젓가락으로 잡을 경우 밥알이 떨어지지 않도록 밑으로 깊숙이 받쳐서 올립니다. 두 번째, 손으로 잡을 경우 반드시 5초 이내에 밥알이 부서지지 않게 밑둥을 가볍게 잡고 입안에 털어넣습니다. 5초가 넘어가면 셰프가 생각하는 최상의 온도와 맛의 풍미가 변질되기 때문입니다. 손으로 스시를 먹은 후에는 테부키로 닦습니다. 밥 위에 올라가는 재료를 네타라고 부르고 사리는 스시에 들어가는 초된밥을 뜻합니다. 스시 코스는 담백한 흰살 생선을 시작으로 맛이 강하고 기름진 푸른 생선, 참치류가 진행되고 마지막에 보통 붕장어로 끝이 납니다. 중간에 밥의 양과 와사비 양 조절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코스가 끝나면 가장 맛있었던 스시를 추가로 주문할 수 있지만 재료가 없을 경우가 있어서 사전에 추가 피스를 예약하면 좋습니다.
이상으로 3분 만에 끝나는 와인 이야기 세상의 모든 와인입니다. 매주 한 편씩 업데이트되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